3월 말 보험료 인상 때문에 아주 성급하게 가입하셨다고요? 네, 4월달에는 보험료나 보장면에서 더 유리하니까 얼른 연락주세요. 얼른. Good morning, 보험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월요일 아침 오늘도 신나게 지금 회사 출근하고 있습니다. 자, 토요일날 일요일날 제가 회사에 나와가지고 좋은 상품들 많이 올려드렸고요. 특히 3월달에 비해서 보험료나 아니면 보장면에서 좀 더 유리한 부분 4월달에 제가 안내해드렸어요. 그런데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저 보험왕이 2월달이나 3월달에 어린이 보험이나 어른보험이죠. DB랑 KB보험 조합으로 KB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3월 말까지만 15% 할인이 되었고요. 특히 DB손해보험도 수수비 보장이 3월 말까지 보장이 아주 좋아졌어요. 저 보험왕한테 3월 말까지 DB나 KB보험 조합으로 가입하셨으면 무조건 유지를 하세요. 그런데 일단은 요즘에 보험왕 짝퉁, 예, 짝퉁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저를 좀 표절해서 좀 비슷하게 플랜을 만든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저 보험왕이 정말 혼합설계 DB랑 KB 아니면 농협과 DB 여러가지 플랜으로, 뭐 예전에 농디클럽이죠. 네, 아니면은 동디클럽, 뭐 동양생명이나 아니면 DB손해보험 조합으로 정말 플랜을 무수히 많이 올려드렸는데, 그 유튜브 다른 유튜버님들이 제 영상을 보고 좀 많이 보고 베끼더라고요. 아, 물론 약간씩 뭐 표절 약간씩 좀 비슷하게 만드는 거 좋아요. 근데 보면은 플랜 자체가 매우 많이 틀리다는 거죠. 흡사하면 모르겠는데 3월 말에 저도 이제 저희는 DBKB 아니면 어른분들 롯데나 아니면 현대해상 333 보험으로 플랜 조합으로 해서 많은 분들을 가입을 하셨어요. 그런데 일단은 4월 초에 이제 제가 증권 분석을 해보면 다른 분들이 아니 DB랑 KB보험 조합으로 아니면 현대해상 333 보험 가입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보험왕 팀에 가입을 했어요. 이러니까 아, 저희 보험왕 팀에 가입을 안 했고 다른 분한테 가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DB, KB보험 조합은 거의 플랜을 물론 제 영상을 보고 또 많은 분들이 설계사분들이 이제 본인들도 영업을 하니까 그렇게 비슷하게 뭐 설계를 혼합 설계한 거 아는데, 아니면 100% 그대로 보고 베끼시던가 아니면 그렇게 해서 가입을 시켜드리면 괜찮아요. 근데 DB손해보험의 장점은 수수비 보장인데 DB에는 진단금 넣고 KB손해보험에다가 수수비를 넣은 거예요. 오히려 반대로 된 거죠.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설명을 해드렸고 다시 4월 초에 농협이랑 DB손해보험 조합으로 제가 다시 플랜을 짜가지고 가입을 시켜드렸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4월 1일, 4월 2일 정말 많은 분들 전화가 와가지고 이제 3월달에, 4월달에 이제 보험료가 인상이 된다고 하니까, 아니면 보장이 바뀐다고 하니까 그래서 성급하게 정말 묻지도 따지도 않고 가입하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다시 전화 주셔가지고 제가 리모델링을 통해서 지금 4월달에는 DB랑 KB보험 조합보다 KB손해보험은 15% 할인이 없어졌어요. 물론 연계 조건도 없어졌지만, 연계 조건이 없어졌지만 보험료가 그래도 그렇게 예전처럼 저렴하지는 않다 보니까 일단은 4월달에는 KB손해보험 맞지 않고요. 어린이 보험이나 아니면 어른이 보험이죠. 4월 전까지는 KB손해보험보다 농협손해보험이 더 좋다는 거예요. 자, 농협손해보험은 보장 내용이 좋지만 일단은 50% 무해지 환급형이 있어서 보험료가 좀 더 비쌌지만 이번 달 4월달에는 무해지 환급형 10%가 나와서 보험료도 저렴하고 보장도 좋고 정말 가성비 대비 매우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농협과 DB손해보험 조합으로 많이들 플랜을 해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 3월달에 저 보험왕팀에서 DB랑 KB, DK 조합으로 가입하신 분들은 그 상품을 유지하세요. 왜냐면 KB손해보험이 그래도 지금 4월달에 빅히트 플랜 10% 무해지 환급형보다는 보험료에서 KB손해보험이 좀 더 유리하니까 3월달에 KB, 그다음에 DB손해보험 가입하신 분들은 무조건 유지하시고요. 플랜을 제대로 했으면 유지하시고, 만약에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보험왕 짝퉁 다른 분한테 만약에 DB나 KB손해보험 가입을 하였다면 증권 분석을 통해서 저와의 그런 플랜이 고스란히 똑같다면 유지하시고, 그렇지 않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보험왕 짝퉁 플랜으로 반대로 뭐 DB에다가 진단금 넣고 KB에다가 수술비를 넣은 사람이라면 이제 증권 분석을 통해서 정리하시고 새로 농협이랑 DB손해보험으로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그래요. 뭐냐면 제가 항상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에 신경 쓰겠다, 초심을 잊지 않겠다, 그 혼합 설계, 그리고 여러 가지 제가 올려드리면 그 다음날 보면 다른 유튜버님들이, 예, 아니면은 뭐 블로그나 카페에서 많이 제가 뭐 말하는 말투와 그 다음에 그런 내용들을 고스란히 보고 베끼는 유튜버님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제가 뭐 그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뭐 제 내용을 따로 조금씩은 뭐 보고 베껴서 정말 본인 스스로의 본인 걸로 만들면 나쁘진 않은데, 우리는 말 그대로 크리에이티브잖아요. 말 그대로 우리는 창조하는 건데, 저 또한 제 플랜과 제 많은 노하우와 저 공부와 정말 고민을 통해서 만든 상품들을 다른 분들을 정말 5분도 안 돼서 그렇게 정말 똑같이 표절하고 보고 베끼니까 많이 좀 마음이 찝찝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말 있잖아요. 제가 뭐 성공한 건 아니지만 어떤 성공한 사람의 그런 내용들을 반의 반이라도 비슷하게 쫓아하며 그분 또한 성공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그런 거 알면서도 솔직히 저희는 어디 뭐 상표 등록이나 뭐 저작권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매일같이 그거를 등록할 수는 없고, 그래서 일단은 다른 설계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뭐 저 보험왕 거 쫓아해도 되지만 그래도 약간만 쫓아하시고 나머지는 본인 스스로 노하우를 좀 이렇게 터득하셔가지고 좀 본인의 상품으로 아니면 본인의 동영상으로 만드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너무 제 걸 너무 보고 베끼고 제 말투와 뭐 제 뭐 썸네일 아니면 제 제목 그렇게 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죄송합니다. 이제 터널이라 <laughs> 지금 이렇게 많이 어둡네요. 그래서 그렇지 마시고, 네, 아니면 저 보험한테 정말 뭐 전화 줘서 아, 저 이 상품 좀 할 건데 치아보험이나 수술비보험이나 어린이보험 이렇게 할 건데 혹시 좀 비슷하게 해도 되는지 오히려 예의상 물어보면 제가 이해는 하죠. 근데 그것도 아니고 고스란히 다 보고 베끼고 그러면은 뭐 하자는 거예요? 안 그래요? 옛날 블로그 카페 저는 정말 2시간 동안 만들었는데 그거를 드래그 해가지고 컨트롤 C 누르고 본인 블로그에 컨트롤 V 눌러서 보고 베끼는 그런 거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좀 본인들이 스스로 창조하셔서 독창적으로 창조하셔야 그분들도 롱런할 수 있고 살아남는 방법이에요. 너무 그거를 제 안내 멘트, 제 뭐 인트로 아니면 outro 아니면 제 썸네일 아니면 제 제목, 제 말투, 제 노하우 그런 거 고스란히 보고 베끼시면은 네, 저 나중에 법적으로 나중에 하늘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네. 일단 잠깐 삼천포로 빠졌는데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뭐 3월달에 가입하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연락 와요. 그래서 아, 보험왕님 3월달에 DBKB 아니면 어른보험 뭐 롯데나 아니면은 동양생명 이쪽으로 가입시켜줬는데 4월달에 그렇게 말을 바꾸시면 어때요? 어떻게 해요? 그걸 다시 비교해주세요. 이렇게 하신 분들 많이 있는데 3월달보다 4월달 상품이 좋으면 철회하시고 다시 가입을 하셔야겠죠. 근데 3월달에는 DB손해보험이 매우 좋았고요. KB손해보험이 15% 할인돼서 좋았는데 4월달에는 15% 할인이 없어졌고 또한 농협의 빅히트 플랜 10% 무해지 환급형이 있다 할지라도 그 보장 내용에 대해서 좀 틀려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험왕팀에서 DBKB나 아니면은 뭐 어른보험 가입했으면 유지하시고요. 가장 좋게 가입했던 시기는 바로 지금이에요. 근데 다른 분들한테 DB나 뭐 농협 가입하셨던 분들은 저 보험한테 꼭 연락을 주셔야 돼요. 그 플랜에 대해서 봐야지 뭐 DB나 KB보험 뭐 쫓아온 건 똑같아. 근데 말도 안 되게 정말 혼합설계 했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시면 진짜 뭐 큰 탈난다. 그리고 정말 안 된다. 그렇게 해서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그리고 초심을 잊지 않도록 항상 보험왕 열심히 뛰도록 노력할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정말 열심히 하고 정말 사후 가입보다 사후 보상관리에 좀 더 정말 신경 쓰고 열심히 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월요일 아침 활기찬 월요일 보내시고요. 한 주간도 저 보험왕과 함께하는 이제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